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함께 모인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베드로전서의 말씀은 주로 교회를 향한 권면과 위로의 말씀입니다. 베드로는 특별히 로마 제국의 핍박으로 인해 곳곳에 뿔뿔이 흩어졌던 주님의 교회들을 향하여서 편지를 썼습니다. 오늘날로 치면 터키 북부 지역에 당시 디아스포라 교회들이 많이 흩어져 있었습니다. 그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하고 위로하고자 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자신과 또 옆에 있는 사람들을 잘 위로하고 계십니까? 한국에 이제 MBTI가 유행했었는데요. 그 중에 이제 F라고 하면 이제 필링, 감정적인 사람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T는 thinking으로 이성적으로 생각하는 사람. 그래서 사람을 이렇게 두 부류로 이렇게 나누어서 표현하는데요. 이렇게 사람을 두 부류로 나누어서 하는 그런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인들 사이에서 내가 사랑하는 연인이 F인지 T인지 알아보는 질문들이 있었습니다. 오늘날 아내가 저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여보, 나 속상해서 빵 사왔어. 여러분, 이 질문에 어떻게 대답을 해야 할까요? 당연히 뭐 때문에 속상했어? 라고 물어보는 것이 정답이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 질문에 무슨 빵 사왔어? 어디에서 사왔어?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F냐 T냐 따라서 서로 대답이 달라지는데요. T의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보통 이렇게 대답을 한다고 합니다. 당신 빵 먹고 싶어서 일부러 속상했지. 우리 여성분들이 많이 웃으시는데요. 어디서 사왔어? 무슨 빵 사왔어? 반대로 이제 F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왜 우울해? 이렇게 질문하곤 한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성향을 갖고 계십니까? 제가 정확하게 베드로의 MBTI는 알 수는 없겠지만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 환란으로 곳곳에 퍼진 디아스포라 교회를 향한 베드로의 위로에는 큰 힘과 능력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베드로는 예수님을 경험하였고 또 예수님의 사랑과 용서를 직접 경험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의 위로에는 사람을 살리는 힘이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베드로가 교인들에게 했던 세 가지 권면의 말씀을 함께 주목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오늘날의 디아스포라 교회에 함께 모인 우리가 어떤 성도가 되어야 하는지 또 어떤 교회가 되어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는 베드로는 기도하라 권면했습니다. 7절 말씀인데요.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본문에서 로마 황제의 핍박으로 시험과 환난에 빠진 성도들에게 베드로가 했던 첫 번째 권면의 말은 너희들은 기도하라 이었습니다. 즉 기도야말로 하나님의 구원을 지금 현재적으로 나와 우리 공동체에 적용하는 믿음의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기도야말로 마지막 때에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에 소망을 주는 구원의 도구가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한 성도님께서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목사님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어떻게 푸시나요? 그렇게 질문을 해놓고 나서 기도 말고 다른 거 얘기해 주세요 라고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속으로 축구요, 테니스요, 영화 보는 것이요, 운동하는 것이요, 이렇게 얘기를 하려다가 씩 웃어버렸습니다. 사실 정답을 얘기하지 말고 다른 답을 얘기하라고 하니까 그러했습니다. 우리는 모두 이 정답을 알고 있죠. 기도 외에 다른 방법을 찾을 수는 있겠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상 기도야말로 하나님의 자녀가 갖는 특권이자 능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 안에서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야 하는 것이죠. 기도와 관련된 제자들의 한 일화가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파송을 받고 이 말 못하게 하는 귀신에 들린 한 아이를 발견합니다. 이 아이의 아버지가 제자들에게 사랑하는 나의 아이에게서 귀신을 쫓아내라 라고 간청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아무리 아이를 위해서 안수하여도 아무런 변화가 없었던 겁니다. 이에 실망한 아이의 아버지가 예수님께 요청하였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함께 할 수 있겠느냐 나무라 하시며 아이에게 있는 귀신을 꾸짖자 이 아이가 낫게 됩니다. 이 사건이 있은 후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주님께 물었습니다. 선생님, 우리는 어찌하여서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습니까? 그러자 예수님의 대답은 이런 부류는 기도 외에는, 기도로 쫓아내지 않고서는 어떤 수로도 쫓아낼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죠. 즉 기도야말로 제자들이 가져야 할 가장 큰 영적인 능력이 되어야 했습니다. 오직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야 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이 일을 통하여서 기도 없이 하는 일은, 기도 없이 하는 사역은 아무런 능력이 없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하지 않고 우리의 경험과 지식과 우리의 능력을 의지하면 금방 탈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게 됩니다. 지금 사도 베드로에게 있어서 교인이 교인되게, 교회가 교회되게 하는 것은 오직 기도였습니다. 본문은 우리가 기도를 할 때 어떠한 자세로 기도를 해야 하는지 알려줍니다. 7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정신을 차리고 삼가 조심하여 기도하십시오라고 말씀합니다. 기도할 때 정신을 차리고 삼가 조심하다라는 말을 이 원어에서 보면 균형을 맞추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기도라는 것은 균형을 맞춘다는 것이죠. 우리가 균형을 맞춘다는 얘기를 평상시에도 종종 합니다. 일과 삶의 균형을 맞춰라. 내가 좋아하는 일과 또 해야 한 일의 균형을 맞춰라. 또 운동과 식이요법의 균형을 맞춰라. 이 균형이라는 것은 우리 인간의 삶에 있어서 보이는 것이나 보이지 않는 것이나 중요한 의미입니다. 우리 몸의 균형이 맞지 않으면 곧바로 우리 뼈와 근육에 이상이 생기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영성과 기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건강한 신앙생활에 있어서 이 균형은 중요합니다. 우리는 기도하는 중에 그동안 나의 감정에만 매몰되어서 한쪽에만 치여졌던 나의 모습을 발견하고 예수 그리스도께 맞춤으로 균형을 이룹니다. 스스로 헤어나지 못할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죄악의 자리에 빠져있던 그 상황 속에서 주님께 기도를 통하여 맞춥니다. 삶의 자리에서 용기와 희망을 잃어버렸던 모습에서 우리의 산소망 되시는 주님께 초점을 맞춥니다. 우리의 믿음이 주님께로 맞추는 자리에서 우리의 영혼과 육은 강건해지는 것이죠. 광야에서 세례 요한의 기도를 보면 이 세례 요한의 기도는 균형을 맞추는 기도였습니다. 누가복음 3장 4절에서 6절 말씀인데요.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가 있다. 너희는 주님의 길을 예비하고 그 길을 곧게 하여라. 모든 골짜기는 메우고 모든 산과 언덕은 평평하게 되고 굽은 것은 곧게 하고 험한 길은 평탄하게 해야 할 것이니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될 것이다. 세례 요한은 기도 중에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에 모든 굽었던 것이 곧게 되고 험한 길이 평탄하게 될 것임을 기도 중에 확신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 중에 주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나의 삶에 어그러진 것들을 고르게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초점을 맞추지 못한 우리의 몸과 혼과 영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방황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초점이 분명한 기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맞추는 기도, 그 기도가 우리의 능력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베드로는 사랑하라라고 권면했습니다. 우리 8절 말씀인데요. 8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무엇보다도 먼저 서로 뜨겁게 사랑하십시오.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어줍니다.
베드로는 교인들에게 무엇보다도 먼저 서로 뜨겁게 사랑하라라고 명령합니다. 즉 사랑이야말로 우리 삶의 출발이자 우리 삶의 목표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이죠. 마지막 때에 누가 하나님의 공동체인가, 어떤 공동체가 하나님의 공동체인가 증명한다는 것은 우리가 얼마나 서로 뜨겁게 사랑하는가에 있습니다. 사랑이 있는 곳에 행복이 있죠. 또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과 만난다면 내가 마치 집에 온 것처럼 편안함을 느낍니다. 그리고 마치 내 영혼이 밝아지는 것처럼 느낍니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느 글귀 하나를 보았는데요. 여러분, 좋아하는 것과 사랑하는 것의 차이를 아십니까? 좋아하는 것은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해서 행복해졌으면 하는 것이고, 사랑한다는 것은 그 사람이 나로 인해서 행복해지는 것이라 말합니다. 좋아하면 욕심이 생기고 사랑하면 그 욕심을 포기할 수 있다 말합니다. 꽃을 좋아하는 사람은 그 꽃을 꺾지만 꽃을 사랑하는 사람은 물을 줍니다. 그래서 좋아하는 사람은 웃는 일이 많지만 사랑하는 사람은 우는 일이 많다고 합니다. 예수님을 좋아하는 사람은 예수님을 꺾으려 하지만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주님께 나를 꺾어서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만났다, 복음을 사랑하게 됐다라는 것은 분명 나의 무엇인가를 꺾어야 된다는 말씀인 것이죠. 여러분 공동체 안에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어떠합니까? 함께 신앙생활하는 우리 구역과 또 선교회 또 여러 공동체 안에서 여러분들은 나를 꺾어 주님께 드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아직도 꺾지 못한 나의 생각과 주장이 있습니까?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나의 행복이 아니라 내 주변이 나로 인하여서 행복해집니다. 그러한 사랑의 공동체가 우리의 공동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이 베드로의 사랑은 어떤 사랑이었을까요? 우리가 성경에서 이 사랑의 사도라 하면 가장 먼저는 요한 사도를 떠올립니다. 왜냐하면 요한 서신에는 사랑이라는 단어가 너무나도 많이 있기 때문이죠. 대표적으로 요한일서 4장 7절에 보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서로 사랑합시다. 사랑은 하나님에게서 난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다 하나님에게서 났고 하나님을 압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 요한 사도 못지않게 또 다른 사랑의 사도가 있다면 오늘 우리가 읽은 베드로 사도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베드로가 경험한 사랑은요, 특별했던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베드로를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그가 예수님을 부인한 그 수만큼 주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물으셨어요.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내 양을 먹이라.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렇게 주님은 베드로에게 세 번의 고백을 통하여서 베드로의 사랑의 고백을 받으셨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친히 주님께로부터 사랑을 직접 경험했던 제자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가졌던 사랑은 이상적인 사랑, 현실과 괴리감이 있는 저 멀리 있는 사랑이 아니라 오늘 베드로가 직접 경험하였고 느꼈고 만져보았던 그 주님의 사랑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서신을 보면 그 주님의 사랑이 너무나도 강하고 확신이 있기 때문에 많은 성도들에게, 흩어져 사는 교인들에게 늘 끊임없이 사랑할 것을 요청하고 명령합니다. 베드로전서 1장 22절에 여러분은 진리의 순종함으로 영혼을 정결하게 하여서 꾸밈 없이 서로 사랑하게 이르렀으니 순결한 마음으로 서로 뜨겁게 사랑하십시오. 베드로전서 2장 17절에도 모든 사람을 존중하며 믿음의 식구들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공경하십시오. 베드로전서 3장 8절에도 마지막으로 말합니다. 여러분은 모두 한 마음을 품으며 서로 동정하며 서로 사랑하며 자비로우며 겸손하십시오. 베드로는 끊임없이 사랑을 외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도 분명히 베드로가 마지막으로 얘기한다고 하면서도 그 사랑을 또 얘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본문 8절에서도 무엇보다도 먼저 서로 뜨겁게 사랑하십시오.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습니다. 베드로의 사랑은 친히 자신의 모든 죄를 덮어준 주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먼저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우리의 죄를 덮어주셨습니다. 그 사랑을 아는 사람은 이제 나도 누군가의 죄를 덮는 사랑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이 보여준 사랑이 있는데요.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길에 한 사람이 강도를 만나서 쓰러져 죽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 사람에게 사마리아 사람이 보여준 사랑은 원수를 사랑하고 죄를 덮는 사랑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이방인 취급하며 멸시하고 무시했던 유대인의 이웃이 되어줍니다. 인종의 문제가 아니라 신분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그는 사랑하기로 결단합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은 죽어가는 이 사람의 상처를 싸매어 여관으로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돌보아 줍니다. 또 두 데나리온을 꺼내서 주인에게 말하면서 혹시 더 비용이 들면 내가 다시 돌아와서 갚겠습니다라고 말합니다. 즉 끝까지 희생하며 책임을 지는 사랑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사마리아 사람이 가진 그 사랑이 새로운 이웃을 만들어내고 있는 겁니다. 이 사랑이 이웃이 되지 못할 사람을 이웃을 되게 하고, 이 사랑이 새로운 사람을 형제 자매가 되게 합니다. 사랑이 용서하지 못할 죄인을 용서하게 하고, 사랑이 하나가 되지 못할 공동체를 하나가 되게 합니다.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그분의 피로 덮어주신 그 주님의 사랑이 우리 교회를 교회되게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고백 속에 사랑하고 또 사랑합시다라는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되기를 바랍니다. 서로 뜨겁게 사랑하는 그 사랑이야말로 우리가 주님의 제자로서 살아가는 제자로서의 정체성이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베드로는 봉사하라 권면하였습니다. 10절 말씀인데요. 각 사람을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관리인으로서 서로 봉사하십시오. 본문은 하나님께서 성도 각 사람에게 은사를 주셨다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은사를 가지고 선한 청지기처럼 서로 봉사하라 명령합니다. 우리가 은사라는 것은 문자 그대로 그 은혜의 선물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선물로 주실 때 그 은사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그 다양한 은사들을 사용할 때에는 한 가지 전제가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것처럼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처럼 봉사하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은사를 주셨는데 은사를 맡았다 하지 않고 은혜를 맡았다 말합니다. 지금 내가 가진 다양한 재능과 달란트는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거기 때문에, 그 은혜이기 때문에 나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마땅히 선한 청지기처럼 남을 위해 봉사하라는 명령인 것이죠. 여기에서 선한이라는 말은 내가 맡은 은혜의 직무에 얼마나 충성하느냐를 말하는 표현입니다. 선하지 못하고 악하거나 게으른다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겠다는 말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더디 온다는, 차질이 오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마땅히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은혜로 알고 그 은혜의 직무를 가지고 선한 청지기처럼 봉사하다가 주님을 보는 것이죠. 11절 말씀에서는 우리가 맡은 이 은혜의 직무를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하나는 말하는 은사이고 두 번째는 봉사하는 은사입니다. 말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사람답게 하고, 봉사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봉사하는 사람답게 하십시오.
이 말하는 은사는 설교나 가르침, 전도나 방언, 예언과 권면, 지도력과 같은 은사들입니다. 또 봉사하는 은사는 다른 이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은사들, 자비, 온유, 양선과 같은 성품적인 은사들입니다. 이 은사에는 차별이 없고 직급이 없고 높고 낮음이 없습니다. 모든 은사들은 그리스도의 몸을 위해서 필요로 하는 것들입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은사를 사용할 때 마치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사람답게 하라라고 명령합니다. 또 봉사하는 은사를 설명할 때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봉사하는 사람답게 봉사하라 명령합니다. 즉 말하는 이나 봉사하는 이나 주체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겸손한 모습으로 맡겨진 자리에서 충성스럽게 일하라는 명령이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베드로의 이 세 가지 권면, 기도하라, 사랑하라, 봉사하라, 이 세 가지를 우리가 잘 실천할 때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할 것이라 약속합니다. 11절 하반절에 보면 그리하면 하나님이 모든 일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영광과 권세가 영원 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인 교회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하게 되고 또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함께 힘써 봉사할 때 그리스도의 몸은 주님의 영광으로 가득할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가 권면하는 이 기도와 사랑, 봉사는 서로 구분은 되나 결코 분리할 수 없는 성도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다가 사랑할 수 있고 또 사랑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또 기도와 사랑이 있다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서 섬김과 봉사를 통해 그 사랑의 모습이 구현되어야 합니다. 또 우리는 은혜를 맡은 자리에서 선한 청지기처럼 봉사하다가 균형을 잃어버렸다면 다시 예수 그리스도로 초점을 맞추는 그 기도의 자리에 돌아오셔야 합니다. 기도와 사랑과 봉사, 하나님께서 그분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우리는 기도와 사랑, 봉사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함께 세워갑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 은혜로 봉사합니다. 이 세 가지가 그리스도의 제자된 우리의 표지이자 또 우리 삶에 드러나는 하나님의 영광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저희가 함께 묵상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께 초점을 맞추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이 보여주신 우리가 경험한 그 사랑으로 허다한 죄를 덮는 사랑의 공동체를 만들어가 주옵소서. 하나님, 봉사를 통하여서 맡은 은혜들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그러한 선한 청지기와 같은 모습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러한 제목들을 놓고 묵상으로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기도와 사랑, 봉사가 우리가 제자로서 살아가는 우리의 정체성이자 하나님께서 교회 가운데 영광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일하심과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기도하고 사랑하고 또 사랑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또 기도와 사랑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기도합니다. 오늘도 사랑합니다. 오늘도 은혜로 섬깁니다. 라는 놀라운 고백이 우리 삶 속에 아름다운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드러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